오늘은 종교와 과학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과학이 발전함에 따라 종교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과연 종교와 과학은 양립할 수 없는 걸까요? 교양으로 읽는 세계 종교의 저자 류상태 선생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먼저 저희 청취자분들께 간단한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종교에 관한 글을 쓰는 종교 작가 류상태라고 합니다. 청취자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날이 많이 덥죠, 요즘.
예, 많이 덥네요. <laughs>
이렇게 더운 날 또 먼걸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 종교와 과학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 질문부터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종교와 과학은 어떤 관계라고 보시는지요?
네, 저는 종교와 과학은 상호 보완 관계 또는 친구 관계라고 보고 싶습니다.
네.
왜냐하면 요즘에 그 과학이 많이 발전을 하면서 종교의 많은 부분이 의미가 사라지고 때로는 현실과 안 맞는다는 얘기들을 많이 하지만 그런 측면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학이 무모하게 질주하지 않도록 견제도 하고 때로는 어깨를 다독여주면서 바른 방향으로 가도록 안내해주는 역할을 종교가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것은 마치 새가 창공을 나를 때 한쪽 날개로는 날 수 없고 양쪽 날개가 다 있어서 균형을 맞춰야 날아가는 것처럼, 그리고 또 배를 저어갈 때 노가 양쪽에 다 있어야 앞으로 갈 수 있는 것처럼 종교와 과학의 관계가 꼭 그렇다고 보는 겁니다.
네.
만약에 종교가 없이 과학만 있다면 저는 굉장히 위험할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과학은 윤리라는 게 없거든요. 예.
아, 네.
그래서 이 과학의 의미를 부여해주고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종교라고 생각을 해요. 반면에 과학이 없이 또는 과학이 무시되는 종교는 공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역시 위험한 것이죠. 그래서 과학과 종교는 많은 분들이 상호 모순되는 것으로 이해하는 경향도 있지만 결코 그렇지 않다. 과학과 종교는 상호 보완적인 관계고 양쪽이 다 필요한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면 이 종교와 과학은 충분히 양립할 수 있고 또 서로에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보면 종교와 과학이 대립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네.
그에 대한 소개도 좀 해주시죠.
예, 대표적인 것이 그 중세기를 벗어나면서 있었던 천동설과 지동설의 대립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기독교 성서에 보면은 그 맨 첫 장에 천지 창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거기에 보면은 완전히 천동설의 입장에서 써져 있습니다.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이제 그 신의 창조가 이루어지는데 첫째 날 빛을 만들고 둘째 날 하늘과 바다를 나누어요. 그리고 셋째 날 바다에서 이제 육지가 솟아오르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네 번째 날이 되어서야 해와 달과 별을 신이 창조하는 것으로 돼 있어요. 이거는 오늘날 과학의 입장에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것이지요.
네. 네.
그러나 그때 당시에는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천동설이 당연한 상식으로 돼 있었으니까. 자, 그러다가 이제 1000년, 2000년 지나서 과학이 점차 발달하고, 그리고 지구가 중심이 되어서 천체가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의 주위를 도는 것이 아니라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돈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된 것이지요.
네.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이제 사람들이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갈릴레오라든지 코페르니쿠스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고 나니까 교회에서 깜짝 놀라가지고 이제 갈릴레오를 체포를 했습니다.
맞아요.
법정에 이제 세웠죠.
네.
당신 여기서 분명히 얘기해라. 정말 지구가 돈다고 생각하냐? 이거는 그 신의 창조를 부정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제 갈릴레오가 사실대로 얘기하면 죽게 생겼단 말입니다.
네.
그래서 취소를 했어요. 아닙니다.
음,
분명히 지구가 중심이고 태양이 돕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풀려나요.
음.
근데 법정을 나오자마자 혼자 독백을 하기를 뭐라고 하느냐면 그래도 지구는 돈다.
돈다. 유명한 말이죠.
이렇게 얘기를 아주 유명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사례라고 볼 수 있겠지요.
그렇군요. 이 종교와 과학이 대립했던 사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이 종교 경전의 내용들이 요즘 상황과 맞지 않을 때 혼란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이해하는 게 좋을까요?
예, 종교와 과학이 대립하는 거는 원래 대립하는 게 아니라 무언가 우리가 지금 잘못 이해해서 그래요.
네.
무언가 어떤 전제에 매여 있거나, 제 생각에는 경전에 매여 있거나 교리에 매여 있는 게 문제인데, 우리가 경전을 대할 때 가져야 될 중요한 그 자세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성경이건 불경이건 뭐 꾸란이건 다 마찬가지인데요. 이 종교의 경전은 종교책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네.
과학책이 아닙니다.
음.
역사책도 아니죠.
그쵸.
종교책이에요. 과학의 사실을 설명해 주는 것이 아니라 또 어떤 역사적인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인 의미를 전달해 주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아는 게 중요하고, 그래서 종교의 언어는 역사적인 언어가 아니라 과학의 언어도 아니라 종교의 언어이고 고백의 언어다라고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네. 음.
굉장히 중요해요. 조금 아까 이제 창세기 1장 말씀을 드렸는데, 창세기 1장을 과학의 언어로 읽으면 모순투성이가 될 수밖에 없어요. 오늘날 필요 없는 게 됩니다.
네.
폐기해야 됩니다.
음.
과학의 언어로 읽으면. 자, 그런데 왜 여전히 그 기독교 성서가 많은 사람에게 의미가 살아있느냐면은 그건 과학의 언어가 아니라 고백의 언어요, 삶의 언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학적으로는 태양이 중심이에요. 그러나 인간의 삶에서 볼 때는 지구가 중심인 거죠.
그쵸.
자, 아까 이제 오늘 이제 날씨 더운데, 이제 그 뭐라고 인사를 하셨어요.
네. 네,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정확히 기억은 못하겠는데. <laughs> 네네.
<laughs> 네.
근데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참 좋았지 않습니까? 지금 장마철인데 오늘은 서울 지방의 날씨가 좋았잖아요.
네네.
그리고 해가 중천에 떴죠.
하늘도 맑고, 네. 네.
맞습니까?
네.
정말 해가 떴어요?
아, 그냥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죠.
해가, 네네.
네.
예. 근데 과학적인 그 표현으로 만약에 그렇게 하셨다면 틀린 거죠.
과학자들.
그렇죠.
그렇죠. 네.
해는 뜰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해는 움직이지 않으니까 지구가 돌아서 생긴 현상인데, 근데 해가 떴다고 표현하셨단 말입니다.
지구가 도는 건데, 아, 네. 그렇죠.
과학적으로는 틀렸는데 우리는 그 표현을 계속 써요. 왜냐하면 이거는 과학의 언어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언어로 하는 거기 때문에, 생활의 언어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 삶의 언어. 네.
자, 바로 그런 겁니다. 과학의 언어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음.
생활의 언어가 필요한 것이고, 우리는 그런 생활의 언어를 참 많이 씁니다. 사실은 아닌데, 예를 들면 아빠가 딸에게 너는 이 세상에서 제일 이뻐. 이 말은 <laughs> 객관적 사실일까요?
주관적일 것 같습니다.
객관적 사실일 가능성도 있기는 있어요. 70억 분의 1.
음.
예, 아주 적은 확률이죠. 그러나 객관적인 사실이라기보다는 이거는 아빠의 고백, 고백의 언어이기 때문에 사실은 아닐지언정 진실인 겁니다.
네.
아빠에게 진실이에요. 그게 객관적인 사실이냐 아니냐 따질 문제가 아닙니다.
음. 네.
마찬가지로 기독교인들은 예수님만이 나의 구세주라고 고백을 해요. 이건 고백의 언어입니다. 객관적 사실의 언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나의 구세주라고 하는 그 고백은 아름다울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거를 객관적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일부 기독교인들이 있어서 당신도 예수님만이 당신의 구세주라고 고백해야 된다. 당신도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라고 신앙생활, 종교생활 잘하는 이웃 종교인들에게 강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폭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런 것들을 우리들이 생각해야 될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종교의 경전이 요즘 내용하고 이런 점에서 맞지 않을 수도 있고 종교의 경전에 있는 문구를 사실의 언어로 읽으면 이런 문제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종교 경전은 그러니까 삶의 언어, 고백의 언어, 그리고 과학은 과학의 언어로 이렇게 좀 따로 봐야겠네요.
예, 네. 예, 그렇습니다.
또 그런데 이와는 반대로 이 종교 경전에 쓰여 있는 놀라운 내용들이 현대에 와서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례들도 있잖아요.
예, 있습니다.
네.
아주 이제 놀라운 사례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부처님이 2500년 전에 하셨던 말씀이 오늘날 현대 물리학에 의해서 증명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부처님은 이미 2500년 전에 공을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만물의 근원과 궁극은 공이다.
공이다.
텅 비어있다. 이건 단순히 없음이 아니죠. 예, 요즘엔 그런 말도 하는데 텅 빈 충만, 있지 않다라고는 말할 수 있어요.
그쵸. 꽉 차있는. 네.
근데 없지 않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비어있는데 그냥 단순히 없는 게 아니라 텅 빈 충만, 이런 논리적인 모순인 이런 표현들을 이제 우리가 쓴단 말입니다. 이게 어떻게 되느냐면 이제 현대 물리학이 이런 걸 발견을 해요.
네.
이제 그 현미경으로 이렇게 뼈를 관찰을 해보면은 뼈에 이렇게 그 쭉 날줄 같은 게 이렇게 이어져 있는데 그거를 또 더 확대해서 보면은 그 뼈의 세포가 보입니다.
뼈의 세포들이.
뼈를 구성하고 있는.
네.
근데 그 세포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엄청 빨리 움직여요. 막 분열을 합니다. 예, 1분에 수백만 번씩 분열을 해요.
오. 네.
그런데 그 분자를 또 자세히 더 확대해서 들여다보면 분자는 원자로 구성되어 있다는 게 이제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원자도 똑같이 분열을 하는데 그 원자는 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그 핵은 양성자와 중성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그 양성자와 중성자는 그 쿼크라고 하는 소립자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배웠던 것 같아요. 네.
네, 배웠죠. 사실 저도 자세히 몰라요. 저도 뭐 물리학 알아서 그런 건 아니고 저도 <laughs> 들은 풍월입니다만은 그 쿼크라는 소립자는 근데 이게 물질과 비물질의 경계에 있다는 거예요.
네. 음.
물질이라고 할 수도 있고 물질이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요.
완전 경계에 있는 거군요.
네네. 그러니까 있다고 할 수도 있고 없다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뼈라고 하는 게 우리 눈에는 분명히 존재하는 걸로 우리는 인식하는데 구성 요소들을 다 따져놓고 보면 이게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이런 문제까지도 들어가는 거죠.
없는 거냐.
예, 이렇게 봤을 때 삼라만상이 정말 존재하느냐, 이게 존재하는 거냐 아니면은 존재하는 허냐, 이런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아,
자, 이거는 오늘날 뚜렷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그 존재성이 흔들리는 건데 이걸 부처님께서는 2500년 전에 이미 내다보고 계셨다는 것이죠.
이야. 네, 그렇죠.
예, 이렇게 과학과 종교는 서로 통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네. 종교와 과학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현대 과학자들은 종교에 대해 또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도 궁금합니다. 혹시 과학자들이 종교에 대해 언급했던 내용들도 있을까요?
예, 많이 있지요. 우리가 잘 아는 과학자, 대표적인 분 한 분만
꼽아봐라.
꼽아봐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조사를 하면은 아마 그럴 거예요.
아인슈타인이요.
<laughs> 네. 아마 당연히 아인슈타인일 텐데요.
네.
아인슈타인 이런 말을 했습니다. 미래의 종교는 우주적 종교가 되어야 한다.
음.
그동안 종교는 자연세계를 부정해왔다. 모두 절대자가 만든 것이라고만 해왔다. 그러나 앞으로의 종교는 자연세계와 영적인 세계를 똑같이 존중한다는 생각에 바탕을 두어야 한다. 자연세계와 영적인 것의 통합이야말로 진정한 통합이기 때문이다. 나는 불교야말로 이런 생각과 맞아든다고 본다. 만약 누군가 나에게 현대의 과학적 요구에 상응하는 종교를 꼽으라고 하면 그것은 불교라고 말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오.
그러니까
네.
과학자인데 자연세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물질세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과학, 물질세계와 영적인 것이 통합되어야 된다. 즉 과학과 종교의 조화를 말하고 있어요.
네.
예, 물질 문명과 정신문화의 조화. 그런데 그거를 아주 잘하는 종교가 뭐냐면 불교라는 것이죠.
음.
예, 저는 이런 깨달음이 종교인에 의해서도 깨달음을 통해서 오늘날 새로운 종교가 탄생되고 시작되었다고 봅니다.
네.
예, 바로 우리 지금 아무래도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원불교 교우님들이 제일 많으실 것 같은데, 예, 좀 뭐라 그럴까 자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소태산 대종사께서 1916년에 대각을 이루셨지 않습니까? 그래서 작년에 100주년 기념행사도 많이 했는데 대종사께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세상을 교화하고자 생각하시면서 내것인 표어가 뭐냐 하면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네.
예, 물질 세계가 막 발전해 가는데 물질만 발전하도록 내버려두면 안 된다. 정신이 함께 개벽돼야 된다.
맞아요.
예, 그래서 이제 원불교를 이렇게 세우신 거 아닙니까? 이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네.
물질 세계, 지금 물질 세계라고 볼 수 있어요. 과학이 앞서가는 세계. 그러나 이 세계는 반드시 독주해서는 안 됩니다. 예, 정신 세계와 함께 가야 됩니다.
음.
종교와 과학이 같이 가야 된다는 말씀인 것이지요.
오, 과학이 발전하면서 이 종교를 믿는 사람들은 더욱 사실적이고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오히려 가면 갈수록 이 잘못된 신앙을 하는 집단도 많이 생겨서 그에 따른 사회 문제도 심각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제 그 종교인들이 두 가지 전제에 매여 있어서 오히려 본인의 신앙이 자라는데도 방해가 되고, 예, 또 이웃 종교와의 갈등도 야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우선 그 경전에 대한 그 문제인데, 경전을 신이 내려준 책이기 때문에 글자 그대로 오류가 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아요. 특히 유일신 종교인들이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러나 냉정하게 봐야 됩니다. 신의 말씀도 있지만 사람의 생각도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 걸 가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전제를 내려놓고 뭐라 그럴까요? 그 불교에서는 살불살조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뭐라 그럴까? 절대적인 것이 없이 신의 말씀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현대인의 깨달음에 방해가 된다면은 내려놓을 수 있는, 재해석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갖는 것이 참 중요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은 또 이런 문제점도 있습니다. 과학이 발달하면서 인간의 이기적인 모습도 날로 심각해지고 있는데요.
네.
요즘 환경 파괴를 비롯해서 과도한 육식으로 인한 생명 경시도 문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종교의 역할이 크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예, 그렇죠. 예, 이게 결국은 뭐라 그럴까요? 과학이 독주하면서 오는 폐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뭐 과도한 육식, 뭐 생명 경시 이제 말씀하셨습니다만, 어쩔 수 없는 부분은 있어요. 생명체는 다른 생명체를 먹어야 삽니다. 예, 거기에 따른 희생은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이 자연 법칙이니까 생명체를 먹지 않고 생명체가 사는 방법은 없습니다.
네.
자, 예, 그러나 이제 문제는 그 영화 매트릭스에 보면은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생명체는 전부 다 서로 도우면서 상생하면서 살아간다.
음.
그런데 주변을 가차없이 파괴하면서 자기 번식에만 관심을 갖고 살아가는 것들이 둘이 있다. 하나는 바이러스고 하나는 인간이다. 이런 얘기를 해요.
바이러스와 인간.
네네.
네.
바이러스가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인간도 그렇다는 거예요.
음.
근데 자연계를 보십시오. 다 서로가 필요하면은 먹기도 하고 자기 몸을 주기도 해요. 자, 육식동물도 다른 그 초식동물을 잡아먹지만 결국은 자기가 죽고 나면 그 자기 몸을 다른 생명체에게 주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주고 가지요.
네.
그리고 그 육식 그 동물들의 배설물이라든지 그런 걸 또 식물들이 먹고 자라지 않습니까? 그 식물들을 또 이제 채식 동물들이 먹고 이러면서 순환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네, 생태계가 돌아가는, 네.
네. 근데 인간, 그 순환이 인간 세계에서는 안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사람 죽으면 전부 다 태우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전에는 이제 매장을 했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물론 인간이 사회를 구성하고 그 다음부터는 그렇다고 해서 자연의 인간의 몸을 돌려줄 수는 없기는 해요.
네.
자, 그러나 이런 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점은 있단 말이죠. 왜 인간은 자연의 일을 계속 착취만 하고 주지 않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줄 수 있는 방법이 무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좀 식문화도 개선을 하고 육식보다는 채식의 비중을 늘려간다든지, 예, 그렇게 가면서 어떻게 인간이 자연으로부터 얻어왔던 것을 다시 돌려줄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고민들이 이제 필요하다고 보고, 이런 데서 우리가 그 종교로부터 교훈을 얻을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오늘은 종교와 과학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끝으로 청취자분들께 꼭 전해주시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전해주시죠.
네. 주로 종교인들이겠죠. 청취자분들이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혼자 자기 이득만 채우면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내가 받고도 살아야 되고 또한 주면서 살기도 돼야 됩니다. 살아야 됩니다.
네.
근데 현대사회에 보면은 어떻게 하면 내가 많이 얻을까, 성취할까, 이거 성취욕의 경쟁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예. 뭐 이제 공부에 대한 경쟁, 또 이제 공부가 끝나고 나면은 또 뭐 회사에 대한 경쟁, 취직에 대한 경쟁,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남보다 내가 더 잘 나가고 남들보다 앞설까 이런 생각이 많이 있게 되는데, 좀 여유를 찾았으면, 예, 이 경쟁 사회로부터 경쟁에서 꼭 이겨야 되는 걸까요? 경쟁에서는 양보라는 게 없는 걸까요?
다른 경쟁자들 앞서가게 하고 우리는 좀 뒤처지면 안 될까요? 오히려 우리 종교인들이 좀 뒤에 남아서 앞서갈 바쁘게 가는 사람들이 미처 놓친 것 있으면 그런 거 이렇게 챙겨가면서 그러면서 살아가면 어떨까? 좀 이런 제안을 좀 해보고 싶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정말로 이 원불교 개교표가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물질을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잖아요.
네.
이 물질만 개벽되면은 있고 정신이 개벽되지 않는다면 안 되겠죠.
네네.
정신을 주체로 상호적이고 균형적으로 발전시켜야 할 겁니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교양으로 읽는 세계 종교의 저자 류상태 선생님과 함께 종교와 과학을 주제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